ใส่ใจเราเอาใจเข้ามาใส่ใจเราใส่ใจเราเข้ามาใส่ใจเราเอาใจเข้ามาใส่ใจเรา
<laughs>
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, 뭐야?
뭐야? 야!
야, 아니,
<laughs> 야, 이제 이렇게 억까를 해. 야, 뭐야, 얼마나 잘했길래. 봐봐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
이게 뭐야?
야!
아니, 이게 뭐야?
<laughs> 이게 뭐야?
살아가세요. 이쪽으로 오실래요?
<laughs>
저 깃발 왜 저거 붕 떠있냐? 벽에 매달려 있는 거.
거기까지가 장식. 야! 또 만났어! <laughs> 그 라이프위버다. <laughs>
라이프위버를 할 수 없는 날.
바티스트 특 둠피 힐 못 줌. 아! 어, 날, 날 땡겼어. 저 실수했어, 쟤. <laughs> 라이프위버. 딱 봐도 겐지 땡기려고 한 것 같은데.
불사장치 주위에 있어.
크, 완벽한 불사. 어, 뭐야, 이거. 어, 뭐야.
시체. <laughs> 뭐냐고?
<laughs>
시체야. <laughs>
저거 잘못 썼다. 불사장치. 아, 불사 던졌는데. 죽여야 되는데. 죽였어. 야! <laughs> 드디어. 벽이잖아. 벽. 이 층에 윈스턴 나한테 뛴. 나이스. 야, 윈스턴 나한테 뛰면은 뭐 어쩔 건데. 너 hitbox 뒤지게 커가지고 나한테 맞으면 개 아프잖아. 어우, 쉣. 아! 깨지자마자.
라이프위버 죽을 수 없다! 어, 됐다. 어, 라위한테 죽을 뻔했어.
<laughs> 맥크리한테 죽었으면 됐다.
저 맥크리 거 안 피하고 라위 것만 피했어.
라이프위버 이 킬. 어떤 두 명이 죽었을까? <laughs> 아! 우리 힐러는 없지만 나무를 남겨놓고 갔어. 나크. 흩날리는 꽃잎.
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 피하세요.
내 나무가 사라졌어요. 어, 있었어? 나무가 있었나?
파르시라 혼자, 혼자 잡을 수가 없다.
하지만 그걸 잡는 게, 어, 잡혀버렸다. 호호호호호. 이걸 못 비벼? <laughs>
뭉치면 더 강하다.
둘 다 땡겨졌네. <laughs> 으아.
바람이 우릴 불러요. 고지대에선
라인이 간다. <laughs> 라인이 위도우 견제하러 가. 아니, 밥한테 저거 씌워주고 있는 거 봐. <laughs>
나아지셨다면 좋겠고요.
이 녀석 어디서 본가 쓰네? 죽어.
분명 뒤끝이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이, 뭐, 머리 깨버렸다.
응, 구석에 깔아.
이쪽으로 오실래요?
<laughs> 구석에 정리 잘했다.
뭐야. <laughs>
어, 레킹볼 탈주.
저거 당하면 빡칠 것 같긴 해.
면접이 필요한 법이에요.
야, 뭐야, 이게 들어온 애도 레킹볼이야.
이거 솜브라 위치 변한 게 없는 거임. 내가 부셔놨거든. 아, 라이프위버 캐리. 아, 탱커야. 아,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.
다들 저를 계실 거죠? 저를 두고 홀연히 가버리는 사람들은 참 야속하다니까요.
아, 진짜 라이프위버 하는 애들은 다 이래.
사람 목숨을 너무 쉽게 앗아가더군.
한조가 사람 목숨을 너무 쉽게 앗아간다고 화기가 싫다는데 저 새끼 활로 딴 사람들 대가리 뻥뻥 뚫고 다니지 않나? <laughs> 아, 이거 끌어서 죽었는데? <laughs> 미안하대. 씨. 화물 밀었어. 왜? <laughs> 이게 뒤진다고? 이걸 이겼다. <laughs> 어, 저 밑에 뭘 두고 있는 거야 저거? 어?